우리나라 여건이 괜찮아지자 수많은 개신교의 그리스도인들은 무리를 지어 이스라엘로 여행을 떠나곤 했습니다. 심지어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던 지난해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스라엘을 열흘씩 혹은 두 주간씩 여행하기도 하는 것을 저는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저 역시 10여 년 전 이스라엘의 교수 퇴수회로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성서학이 저희 전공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 번도 이스라엘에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이스라엘을 가봤는데요. 주마간 산격으로 대충 둘러본 것이 전부였습니다. 갈릴리에 가서 존재하지도 않는 베드로 물고기 튀김을 먹어본 기억이 생생합니다. 비리고 별 맛도 없는 그 물고기 튀김을 베드로 고기라고 이름 붙이고 한 마리당 당시 10,000원 하던 기억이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부르는 그 망망한 바다, 그 험상궂은 호수에 유대인 선장이 조종하는 조각배를 타고 약 500m 정도 떨어진 곳까지 호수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나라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태극기를 향해 격려를 했던 기억도 납니다. 유대인 선장의 현란한 상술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모든 한국인들이 그렇게 한다는 듯이 당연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우리를 쳐다보던 그 유대인 선장의 얼굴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렀던 곳은 그곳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는 이집트의 룩소르라는 곳에 들러서 3, 4천 년 전 활짝, 3400년 전 활짝 꽃 피웠던 고대 이집트 신왕국 시대의 라암세스 2세의 퇴락한 신전을 보고 또 나일강 건너 죽음의 제장이라고 하는 곳에 왕들의 무덤 속에서 엄청난 이집트 파라오 왕들의 위용을 느껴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카이로 구도심에 있는 기자의 피라미드를 바라보고 스핑크스 앞에서 피라미드를 배경으로 누구나 그러는 것처럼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일강에 띄워놓은 배 위에서 이집트 무용수의 멋진 춤솜씨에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여행을 끝내고 삼엄한 이스라엘 동쪽 국경에 맞닿아 있던 요르단 출입국 사무실을 거쳐 우리는 성경이 모압들이라고 부르는 벌판을 두어 시간 달려 페트라라는 유적지를 찾아서 낙타에 올라타고서는 뒤뚱거리던 그 낙타는 아랑곳하지 않고 환희에 찬 소리를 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사해 동쪽에 있는 느보산이라는 곳에서 존재하지도 않는 모세의 무덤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땅 높은 곳에 위치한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을 먼 발치로 바라다 보았습니다. 앞날을 보장받지 못했던 모세의 심정을 헤아려 본 것입니다.
그리고는 요르단의 수도 암만의 국립박물관에 들어서 그 박물관 관장의 안내를 받아 이방 예언자 브올의 아들 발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2800년 전 회벽판 문서를 삐걱거리는 서랍 속에서 꺼내들어 읽어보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때 감동이란 뭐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 예병 예언자의 예언이 담겨있는 문서가 제 박사학위 논문의 한 챕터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어디가 성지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만 성지입니까? 아닙니다. 성경 속의 인물들이 살아있던 모든 것이, 그리고 성경 속의 사건들이 벌어진 모든 것이 성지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성지라면 이집트도 성지입니다. 요르단도 성지입니다. 이라크도 성지입니다. 이란도 성지입니다. 쿠웨이트도 성지입니다. 쿠웨이트는 아브라함의 고향입니다. 이란과 이라크는 아브라함의 여행 여정의 무척 중요한 루트였습니다. 요르단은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한숨을 내쉬며 한많은 눈길을 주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방 예언자 발람이 고대 이스라엘을 위해 예언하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집트는 또 어떻습니까? 고대 이스라엘의 태동이 바로 이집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튀르키예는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천막 제조로 업을 삼으며 전도여행을 하던 곳입니다. 그리스는 어떻습니까? 그 유명한 요한묵시록의 7교회가 장로 요한의 질책을 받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로마는 또 어떻습니까? 전설에 따르면 사도 베드로가 죽음을 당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유독 한국의 개신교인들은 이스라엘만 성지라고 생각합니다. 홀리 랜드라고 하는 것이지요. 거룩한 땅이라는 뜻 아닌가요? 이스라엘이 거룩한 땅이라면 이집트도 거룩한 땅입니다. 요르단도 거룩한 땅입니다. 이라크도 거룩한 땅입니다. 이란도 거룩한 땅입니다. 튀르키예도 거룩한 땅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 속에 인물들이 활동하던 곳이요, 성경 속에 사건들이 벌어졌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지금의 이스라엘을 성지라고 굳게 믿고 있던 크리스찬 미국인 학자가 있었습니다. 윌리엄 박스웰 올브라이트라는 학자입니다. 이 학자는 19세기 후반 브라질에서 감리교회 선교사의 아들로 태어나 20세기 중반까지 미국을 대표하는 구약학자이고 팔레스타인 고고학자였습니다. 뉴욕 유니온 신학대학원의 구약학 교수였던 미국인 여성 성서학자 필리스 추리블 교수는 수업 시간에 올브라이트 교수를 언급하면서 1950년대, 60년대의 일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강의 시간에 들었습니다. 젊은 학자들이 학술대회에서 논문을 발표하면 좌중에 앉아있던 모든 사람들은 올브라이트 교수를 향해 되돌아보았다는 것입니다. 올브라이트 교수가 고개를 끄덕이면 그 학자의 논문은 잘 쓴 것입니다.
그러나 올브라이트 교수가 미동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앉아있으면 그 논문은 잘 쓴 논문이 아닙니다. 꽝이라는 거죠. 이렇게 윌리엄 올브라이트는 미국의 대표적인 학자였습니다. 그가 쓴 1954년의 책 팔레스타인 고고학의 요지는 한마디로 이렇습니다. 성경의 모든 사건이 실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정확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시대에 가나안 땅이라고 불렀던 지금의 이스라엘을 그는 홀리 랜드라고 부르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이 진짜라는 것을 증명하고자 한 책이 올브라이트 교수의 팔레스타인 고고학이라는 책입니다. 1950년대에 쓴 책입니다. 이 시기가 중요합니다. 바로 현대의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땅을 억지로 빼앗아 나라를 멋대로 세우던 1948년과 그리 멀지 않은 시기입니다. 현대 이스라엘이 땅을 본격적으로 빼앗기 시작한 6일 전쟁이 일어난 이듬해 이스라엘에는 요하난 아하론이라는 역사 지리학자가 책을 하나 펴냅니다. 이스라엘 땅이라는 책입니다. 1968년에 나온 이 책은 역사 지리학이라는 부제가 말하듯 성경시대 이스라엘 땅의 범위를 제시합니다. 이것은 바로 현대 이스라엘이 땅 뺏기를 시작하는 청사진이었습니다. 우리는 별 생각 없이, 사실 이 책은 한국말로도 오래전 번역되어 신학대학의 클래스에서 교과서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우리는 별 생각 없이 아무런 의식도 못한 채 성경시대 이스라엘의 땅이 이만큼이었으니 지금 현대 이스라엘의 땅도 이만큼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자주 가고 또 현대 이스라엘의 땅은 아직도 더 넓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이승록 교수라는 학자에게서 배운 것입니다. 근현대 동아시아 유대인의 역사에 정통하신 이승록 박사님은 저에게 이러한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바로 여기 앉아 계십니다. 이분이십니다. 그래요. 예. 제 친구입니다. 예. 제가 만난 이스라엘 대학원생 아비야. 10년 전쯤 제 연구실에 한 이스라엘 히브리 대학원에 다니는 아비야라는 여학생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히브리 대학 대학원생이 나를 찾아오다니 갸우뚱하면서, 하여튼 히브리어와 영어가 모국어인 아비야는 영어로 제게 찾아온 목적을 말했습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탈무드를 어떻게 읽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자신이 당시 대학원 졸업 논문을 쓰는데 전공이 동아시아 현대 비교 문학이기 때문에 중국과 일본을 거쳐 지금 한국에 와서 이것을 조사하려고 다니는 중인데, 한국에 와서는 제게 한국의 탈무드 독서 상황이 어떤지 알고 싶어서 조사욱 교수라는 인천대 1호 일문학과 교수가 저를 찾아가 보자고 해서 같이 왔다고 했습니다.
저는 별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한국어로는 탈무드라는 것이 번역된 적도 없고 다만 마빈 토케어라는 동경의 유대인 랍비가 수십 년 전에 쓴 유대인의 지혜 탈무드라는 책이 고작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이 책은 시중에 수십 년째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탈무드의 1000분의 1도 안 되는 몇 개의 이야기가 전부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 책을 증오합니다. 유대인의 지혜를 너무 미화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에 대해서 환상을 심어주는 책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아비야는 5, 6년 전에 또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의 박사과정에서 동아시아 근대 정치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한국어를 더 잘할 수 하려고 6개월간 서울 신촌의 어느 고시촌에 머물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 히브리어 수업 시간에 그리고 구약 히브리어 원전 수업 시간마다 찾아와서는 히브리어 성경을 읽어주고 또 떠듬떠듬 한국말로 그 뜻을 설명해주곤 했습니다. 제가 아비야 이야기를 길게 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비야의 팔레스타인 사람들에 대한 증오심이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오스만 터키 제국의 말기, 특히 유럽에서 이들이 유대인들을 죽이려는 음모가 엄청 컸으며 또한 정말 수많은 유대인들을 나치 일당들과 함께 많이 죽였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에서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이렇게 교육받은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오심으로 인해 팔레스타인 문제가 정말 지난할 정도로 어렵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의 친구 예멘 출신 청년 람지. 람지는 30대 초반의 예멘 출신 청년입니다. 수원 디아코니아에서 운영하는 케밥하우스에서 만난 친구입니다. 영어로 떠듬떠듬 말하는 이 친구는 6년 전 제주도에 500명의 예멘 20대 청년들이 무작정 비자를 달라고 왔던 사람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500명 가운데 4명만 난민 신청을 받아서 합법적으로 한국에 체류하고 있는 친구가 람지입니다. 수원역 주변의 노숙자분들에게 화요일 저녁마다 케밥 마리를 나눠주는데 이 일을 함께 거들면서 람지와 친해졌습니다. 하루에 6번씩 하늘이 반쪽 나도 기도하는 무슬림 청년, 죽어도 햄버거나 다른 음식을 먹지 않고 어묵은 빼고 야채만 들어간 김밥만 먹는 람지, 무와 대파를 함께 넣고 끓인 닭고기탕을 그렇게 좋아하는 청년 람지, 순수하고 착해 보이는 큰 눈을 가지고 있는 람지는 손가락이 절단되어 봉합수술을 한 까닭에 추운 날씨나 더운 날씨에는 공장에서 일을 하지 못해서 수원 디아코니아의 임시숙소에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날 람지에게 제가 물었습니다. 너는 시아파니 아니면 수니파니? 그러자 람지가 대답했습니다. Muslim is Muslim. 무슬림에게는 시아파도 수니파도 없어요. 다 같이 알라를 믿어요. 믿음 좋은 청년 예멘 출신 람지는 이렇게 대답을 하더군요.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유일한 무슬림 청년 람지는 이렇게 순수하고 자신의 신앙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신앙 전통이 다르면 우리는 서로 아끼며 살면 안 되는 것일까요? 수원 디아코니아의 두 분의 목회자 김상기 박사님, 홍주민 박사님, 이분들은 자신들의 신앙을 벌써 10년 넘게 실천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만들어진 유대인, 만들어진 성경시대 이스라엘. 슐로모 산드라는 이스라엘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1947년생이니까 지금 80 가까이 되신 분이죠. 이분이 만들어진 유대인이란 책을 10여 년 전에 히브리어로 썼는데 영어로 번역되었고 이것을 다시 한국어로도 번역이 되어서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유대인이란 말 자체가 어불성설이라는 것이죠. 팔레스타인 땅에 대대로 살던 아랍인들도 현대 이스라엘이 형성되던 1940년에서 60년대에 유대인으로 편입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가 유대인이냐는 것입니다. 이 책을 쓴 슐로모 산드 자신도 오래도록 하이파 대학교의 역사학과 교수를 지냈지만 역사적으로 어떻게 유대인이 형성되었는지 말하는 것은 대단히 복잡하고 또 단선적이지도 않으며 단정적으로 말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1967년 6.1 전쟁 당시 이스라엘의 병사로 참전하여 이스라엘 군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죽이는 광경을 보고 그는 유대인이기를 포기했다고 선언합니다. 그래서 그의 일환으로 유대인, 불쾌한 진실, How I Stopped Being a Jew라는 책도 써냈고 우리말로도 번역되어 나와 있습니다. 이 책에서 자신은 유대인 역사가로서 더 이상 유대인이기를 그만두었다고 선언합니다. 성경도 이스라엘 사람이 누구냐고 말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다양합니다. 신명기는 우리 아버지는 도피자 아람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2500년 전 포로기 예언자 에스겔은 내 고향은 가나안 사람의 땅이 아니냐 하고 물으면서 내 아비는 아모리 남자이고 내 어미는 히타이트 여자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성경도 이스라엘 사람이 누구냐는 질문에 단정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본지 3000년 전 출애굽할 때 히브리라는 민족 소속이 없던 하층민 집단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는 국가가 생겨난 이후에도 자신들이 누구냐는 질문에 다양한 전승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말하는 아모리 사람이라는 표현도 아카드 아무르라는 말에서 온 말인데 서쪽 사람들이라는 뜻이어서 성경시대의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말도 만들어진 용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스라엘의 자의식. 제가 1970년대 감리교 신학대학에 다닐 때 우리에게 성서 히브리어와 구약 성경을 가르쳐 주신 은사님이 계십니다. 민영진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은 감신대에서 20년 교수로 하시다가 명퇴하시고 대한성서공회 번역실의 책임자로 20년 일하셨습니다. 아시아 성서 번역학의 최고의 권위자이신데요. 이분이 지난 샘이라는 그 한국 감리교회의 젊은 신학자들과 목사님들이 함께 펴내는 계간지에 훌륭한 글을 쓰셨습니다. 공존을 방해하는 우월의식에 대한 반성이라는 글에서 민영진 교수님은 성서 이스라엘의 자의식은 창세기 12장의 앞부분에 있다는 것입니다. 야훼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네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네게 복을 내리리라. 네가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네 덕분에 땅에 사는 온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니. 이 가운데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이 성경시대 이스라엘의 자의식입니다. 자신들을 복의 근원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성경 히브리어를 읽어보면 사실 이 말은 너는 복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는 복덩이다 라고 번역할 수도 있겠습니다. 무엇 무엇의 근원이다 라는 말은 중국어 성경의 영향으로 들어간 말입니다. 그 사정이 어쨌든 히브리어로는 성경시대 이스라엘이 자신을 복덩이로 인식했다는 것이 이 부분의 핵심입니다. 바로 성경시대 이스라엘의 자의식입니다. 아브라함은 세 종교, 아브라함 종교, Abrahamic Religions, 곧 유대교, 그리스도교, 마호멧교의 조상입니다. 그리고 그 종교가 다르다고 해서 철천지 원수처럼 서로 싸우다가 화해하기도 하다가 서로 증오하며 죽이기를 서슴지 않기도 하셨습니다. 반유대주의라고 하는 anti-Semitism이라고 하는 것은 유럽 교황들이 이나 또는 러시아 짜르들의 이해태산에 따라 생성되었다가 사라지기도 하고 또 그 때문에 수많은 포그롬 사건이 생기기도 했는데요. 바로 현대 유대인 역사가들이 유럽에서 지난 역사상 벌어진 유대인 집단 학살 사건을 뭉뚱그려서 부르는 전문 용어입니다. 가장 최근의 일은 다 아시는 대로 홀로코스트라고 알려져 있는 쇼아입니다. 통째로 태워버림이라는 뜻으로 성경 욥기에도 자주 사용되는 그런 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반유대주의를 반유대인 정서라고 부르는데요. 일본인 학자 우치다 타츠루는 사가판 유대문화론이란 책에서 반유대주의란 지배하는 주류문화의 이익에 따라 생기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면서 수많은 학살이 자행되도록 한 유럽의 지배 담론이라고 말을 합니다. 저 또한 반유대인 정서에 강하게 반대합니다. 희생양 메커니즘으로 유대인들을 죽이고 위해하고 가두는 사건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시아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유럽 그리스도인들의 이러한 지난 역사상의 만행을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그런데 현대 이스라엘은 지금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자신들이 당한 대로 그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착촌에서는 지금도 땅 빼앗기를 멈추지 않고 계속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몰아냅니다. 마치 성경시대 여호수아 집단이 가나안 땅을 쳐들어가 무차별 학살하고 땅을 빼앗는 전쟁을 벌인 것과 똑같습니다. 여호수아서라는 책을 읽어보면 생생합니다. 당시 여호수아 집단은 가나안 땅의 도시국가의 왕들과만 전쟁을 벌였습니다. 도시 주변에 살던 히브리라는 하층민들과는 싸움을 벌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피루라고도 불리기도 했던 그 히브리 하층민들이 때때로 여호수아 집단과 결탁하여 자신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던 도시국가의 왕들에 대항하여 전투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이스라엘과 성경시대 이스라엘의 차이점입니다. 2800년 전 당시 중동의 국제정치 질서 속에서 성경시대 이스라엘은 예언자 이사야의 입을 빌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날이 오면 이스라엘과 이집트와 아시리아 이 세 나라가 이 세상 모든 나라에 복을 줄 것이다. 내 결의 이집트야, 내 솜씨 아시리아야, 내 소유 이스라엘아.
이사야 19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당시 강대국 이집트가 야훼 하나님의 결례입니다. 당시 제국 아시리아가 야훼 하나님의 솜씨입니다. 당시 이들 틈바구니 속에 끼어있던 성경시대 이스라엘은 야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가 성경시대 이스라엘을 어떻게 보았는가 하는 생각을 잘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예언자 이사야는 현대 유대인들에게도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현대 무슬림들에게도 위대한 역사 비평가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국제 정치 질서 속에서 두 강대국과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을 이렇게 자리매김했던 것입니다. 모두가 서로 소통하며 평화롭게 사는 세상, 모두 하나님의 같은 자녀라는 것이 이사야의 비전입니다. 이것도 성경시대 이스라엘의 분명한 자의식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레스타인 속에는 아랍인 그리스도인들도 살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소수이기는 하지만 1000년 이상 아랍어로 예배를 드리며 신앙을 지켜온 분들입니다. 아랍 사람이라는 이유로 이스라엘 정부의 억압을 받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무슬림 아랍 사람들에게 짓눌려 지내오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노래를 들으면 눈물이 납니다. 이분들의 눈물 어린 찬양, 평화의 하나님 야라빠 살라미 이를 부르는 것으로 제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평화의 하나님, 평화를 내리소서. 평화의 하나님, 평화를 내리소서. 야라빠 살라미 암테랄라이나 살람 야라빠 살라미 임라크 쿠바나 살람. 평화의 하나님, 평화를 내리소서. 평화의 하나님, 평화를 내리소서.
시간이 허락이 되면 좀 이렇게 같이 배우면 좋았겠다. 근데 확실히 이게 글로 읽는 것보다 이환진 교수님 오늘 발제는 직접 듣는 게 큰 힘이 있고 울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